이재명 대통령님은 저보다 나이가 2살 많아가 형님 뻘인데요.
<laughs> 아니, 3살 많을 가능성이 많습니다.
아, 그렇습니까?
<laughs> 저보다도 더 드신 것 같은데.
보고요. 예, 건늙었습니다. <laughs> 주가가 지금 많이 올라가지고 혹시 대통령님 그 혹시 13조 좀 빌려 주실 수 있습니까?
13조요?
예.
13조는 없고.
<laughs> 왜냐하면 TK 신공항을 밀어주겠다라고 좀 밀어주십시오. 대구시에서 돈이 없다 카이끼네. 아, 대구시에는 왜 돈이 없습니까? 주호영 의원님 왜 돈이 없습니까? 아, 돈을 어디 갖다 놔놓고 돈이 없어가지고.
제 주호영 의원이 그 말씀을 하시려고 지금 벼르고 있어요.
그건
잠깐만 한 말씀 하실래요? 저한테 덮어 씌우시면 안 됩니다.
13조를 빌려줘서 해결이 안 됩니다. 이게 나라가 해야 됩니다. 해야 되고 <laughs> 군부 이게 나라의 갑질이에요. 내가 정부에서 해결이 안 되면 민주당 을지로위원회 제소하려고 그래.
제가 행사 시작하기 전에 제가 잠깐 뵀거든요. 잠깐 뵈서 제가 그때 그랬어요. 전에 집권하실 때 하시지 그랬어요. 내가. <laughs>